우리 임유진 그 모델 가수님의 노래를 오늘요. 아, 할락했는데 이따 하겠습니다.
음. <laughs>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네, 그래서 임유진 또 우리 모델 가수님 이름을 다 한번 더 불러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 우리 임유진 모델 가수님 옆에 앉은 라니 공주는 라니 공주랍니다.
네.
라니 공주 옆에 또 건너 앉으신 분은 누구실까요?
네, 저는요, 아, 대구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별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가수, 모델 가수 임유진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많은 사랑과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 달아주시고요. 자, 오늘 또 아우 영화 배우가 오셨습니다. 오늘 또 아우 선글라스도 아주 멋지고 모자가 카리스마 있어 보입니다.
네, 네.
자, 인사 한번
네.
예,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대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가수 라훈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네.
곧 조만간 지금 노래 지금 발표 있죠?
네, 맞습니다.
그 노래를 지금 뭐 작곡, 편곡 누가 하시나요 혹시?
오, 신문 작곡 선생님이죠. 네.
아, 노래 제목이요?
제목이 내 사랑 영원히.
아, 영원한 내 사랑.
내 사랑이 영원한 내 사랑.
영원한 내 사랑인가요?
영원한 내 사랑은 우리 라운
영원한 내 사랑.
아,
가수님 노래고 우리 그 모델 가수님
예, 예.
아, 저는요, 예, 어, 멋진 동구라는 곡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노래. 예. 그렇죠. 이름을 지금 서로 바꿔가 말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우리 시몬 작곡 선생님께서 또 멋지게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네. 네. 지금 두 분이 아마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시기가. 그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경산에 또 그 명품 가수 김지영님도 노래를 또 받으셨는데요.
네.
아마 시기가 거의가 비슷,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네, 너무너무 세 번 축하드리고요. 빨리 나와야만이 또 제가 배웁니다. 맞죠? 네, 작사가 누군가요?
그렇죠. 네, 작사는요, 우리 어, 김난희, 예, 명품 엠씨님, 예, 김난희, 예, 명품 엠씨님, 김난희 작사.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이 노래가 나오게 되면 제가 정말 밤낮으로 불러서 바로 일포 엮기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일포 넣어야만이 불러드리죠.
예, 예,
네, 오늘 첫 곡으로 우리 우리 멋쟁이 영화 배우 라운 가수님 준비되셨나요?
네.
네.
혹시 공주들 옆에 막 심장이 두근두근 하신 거 아닙니까?
아,
잠깐만 한번 해보 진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유, 콩닥콩닥 콩닥콩 하네 지금.
아, 예.
물 한 잔, 물 한 잔 하시고 일단은 진정하셔야
콩닥콩닥 소리 들립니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됩니다.
예.
<laughs> 자리해 주시고요.
우리 멋, 멋진 사람 손 한번 잡으려고 잡는 거 알지?
아, 그렇군요.
아,
우리 또 오늘 음악가, 예, 연주를 멋지게 해주실 우리 한마당 음악세상 대표님이십니다.
내가 볼 때, 예.
시몬 작곡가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오, 오,
어?
와.
아, 멋지십니다. 오늘, 오늘 이 날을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자, 자리해 주시고요. 라운 가수님 자리, 자리, 자리해 주세요.
예, 예, 예.
네. 라운 가수님이 부르시는 또 추억의 서야곡 한 곡 들어보시고요. 노래 두 곡 이어서 달아보겠습니다. 맞죠?
네.